예, 안녕하세요. 어, 벌써 또 금요일이 또 되었네요. 너무 어, 세월이 빠른 것 같습니다. 어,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어, 제가 그 올린 비디오, 요거, 요 부분 시월 이십이일 날, 시월 이십이일 날 저요, 어, 영상으로 올렸죠. 이거. 예, 이, 어, 걸 만드는 과정을 소개를 해 드리겠습니다. 어, 자료는 어, 밑에 내려가면은 따라 들어가시면은 어, 저희 자료실에 들어오셔 가지고 어, 제일 위에 있는 부분 PTE Studio 사각 쓰리디 공간 미디어 쇼라고 있습니다. 이걸 다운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 이 부분을 만드는데 어, 제가 초보자 중심으로 어, 강의를 해야 되는데 자꾸만 그 강의가 어려운지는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까지는 어, 제가 만든 영상물에 대해서 강의를 어, 말씀을 드리고 어, 중간중간 초보자를 위한 강의를 해볼까 합니다. 일단 오늘은 어, 이거 만드는 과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일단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삼십 초를 주겠습니다. 어, 객체와 애니메이션 들어가지고 항상 여러분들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프레임을 하나 주라고 했죠. 어, 이거는 기본입니다. 기본. 이렇게 하고 여기서 다시 프레임을 하나 더 줍니다. 이걸 해가지고 일단 어, 에이에이 다시 일이라고 일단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어, 이미지를 하나 줘야 되겠죠. 여러분들이 이 과정을 제가 누누이 설명을 드렸는데 왜 이렇게 하는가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아직까지 이해를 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즉 말해서 지금 현재 있는 이 프레임은 프로쇼에 따지자면은 마드 파일러를 일축해 놓은 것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건 정말 AV 스튜디오에서는 쉽게 만들어 놨습니다. 초보자를 위해서. 이 과정을 여러분들이 왜 이렇게 프레임을 연 상태에서 다시 프레임을 하나 넣어서 어 이렇게 이미지를 또 넣느냐, 어, 뭐냐면은 요 프레임은 요 밑에 있는 어, 이미지들을 컨트롤하는 타워 역할을 하는 거예요. 즉 어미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이 개개인에다가 어, 개개인에다가 어, 애니메이션을 준 상태를 일일이 다 한꺼번에 이동시키려면 일일이 다 이동을 시켜야 되는데, 이걸 그냥 패키지로서 패키지로 이동을 시키기 위해서는 요 프레임을 이동시키면 된다는 뜻입니다. 이, 이 개념을 충분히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확대를 어, 크기를 사십을 줍니다. 어, 컨트롤 Z. 요걸 사십을 줘야 되겠죠. 음, 잘 보여요. 사십 이렇게 되겠죠. 요걸 복사를 합니다. 복사. 이렇게 네 개를 복사를 합니다. 요거 이름을 항상 줘야 되겠죠. 그래서 쉽게 일, 또 이, 또 삼, 또 사 이렇게 줍니다. 일, 이, 삼, 사. 그래서 요걸 닫아 가지고 닫아 가지고 요걸 어, 요 공간 이미지를 보기 위해서는 회전을 시키면서 애니메이션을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러면 이걸 복사로 해가지고 회전을 시켜줘야 돼요. 그러면 일일이 이걸 다 하나하나 회전을 시켜주기는 어렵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요 프레임을 회전을 시켜준다. 아, 그런 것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복사. 자, 왜 자꾸 복사를 하느냐? 자, 여러분들, 요거는 지금 현재 애니메이션에 갔을 때 여기 어, 수치가 수치가 다 체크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 어, 이 상태에서 자, 이걸 가해 놓고 키프레임 하나 추가했을 때는 이게 어떻게 됩니까? 전부 다 체크가 선택이 되지 않은 상태거든요. 그럼 이 상태에서 아무리 애니메이션을 주고 싶어도 주지를 못합니다. 이런 개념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걸 복사로 하면은, 왜 복사를 하냐면 지금 현재 복사를 하게 되면은 여기 있는 게 모든 것이 선택이 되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걸 복사하면 똑같은 선택된 그런 역할을 하겠죠. 그래서 이걸 당겨 놓고 회전을 삼백육십 도로 줍니다.
뭘 줬습니까? 요 밑에 네 개의 이미지를, 이미지를 한꺼번에 회전을 시키기 위해서 위에, 제일 위에 있는 의미를 회전을 시켜버리니까 새끼도 다 따라서 돈다는 뜻입니다. 이해가시죠? 그러면 이걸, 어, 사진을 바꿔줘야 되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바꿔주면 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바꿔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일 번, 일 번을 애니메이션 들어가서 회전을 구십 도로 줍니다. 그럼 이렇게 되겠죠. 이 똑바로 섰죠. 구십 도 섰으니까 우리 눈에는 이렇게 하나의 선으로 보이겠죠. 자, 이걸 요 오른쪽으로 당겨야 되겠죠. 그러면은 플러스 당겨보면은 이렇게 쭉 당겨지면은 플러스가 되겠죠. 그래서 플러스 육십 한 이 정도 주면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죠? 다음 두 번째 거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두 번째 거는 왼쪽으로 이동시켜요. 왼쪽으로, 왼쪽으로 구십 도를 주고, 왼쪽으로 이동시키려면은 아까 위에 있는 것은 플러스 육십이였다면 요거는 왼쪽은 마이너스 육십이. 이해가 가겠습니까? 자, 이 상태에서 요 이미지를 앞으로 당기고 뒤로 밀려면은 어디를 해야 되냐 하면은 여기 이동 부분에 와서 Z를 갖다가 수치를 해서 수치를 줘가지고 이동을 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요 삼 번을, 삼 번을 앞으로 당기는 것은 어떻게 되면 백삼 정도 하면은 플러스를 주면은 뒤쪽으로 당겨져 갑니다. 볼까요? 어떻게 되냐면은 이렇게 뒤로 당겨져 가 있어요. 이렇게죠. 그죠? 자, 이 상태에서 앞으로 당겨 오면은 요 이미지를 사 번을 앞으로 당기려면 마이너스 백삼 커졌죠. 자, 여러분들이 이걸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어, 잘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돌아가면서, 자, 이게 문제가 있죠. 이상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가서 요 전면, 뒷면을 수정을 해줘야 됩니다. 그죠? 요게 어, 굉장히 프로젝션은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주면은 없어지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쭉 갑니다. 자, 이렇게 가면은 또 이 부분 이상하잖아요. 또 이것도 전면인지 후면인지를 보고 수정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보니까 전면을 없애주면 이렇게 되겠죠. 또 이렇게 쭉 갑니다. 자, 이게 또 이상하잖아요. 그죠? 이게 이상하죠. 이게. 이것도 전면을 없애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다 이상이 없습니다. 그죠? 이렇게 이상이 없어지는 겁니다. 자, 그런데 뭔가 좀 이상하잖아요. 그렇죠? 가운데 부분이 이상합니다. 이렇게. 왜 이상하냐면 여기 지금 안 보이잖아요. 그죠? 이, 여기 뒤에 면이 있어야 되는데 왜 안 보이냐면 전면 후면을 표시를 해버렸기 때문에 안 보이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걸 이해를 해야 돼요. 자, 그럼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야 합니다. 그럼 이 뒷부분에 뭔가 보여야 되겠죠. 그죠? 그러면은 요거, 그죠? 요 부분이 우리 눈에 보여줘야 되겠죠. 일 번이. 자, 이렇게 가면은 요 부분 보여줘야 되겠죠. 일 번을 복사를 합니다. 복사. 그래서 풀어넣기 해서 이렇게 전면하면 옆에 이렇게 튀어나와 보이잖아요. 그러면은 이걸 밑으로 내려둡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그죠? 보이잖아요. 자, 이렇게 또, 또 돌려갑니다. 돌려갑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여기서 또 여기는 안 보이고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체크를 해보면은 뒷부분에 나타납니다. 자, 이거에서 삼 번이 지금 이 뒤에 보여야 되는데 안 보이고 있잖아요. 그렇죠? 삼 번이 안 보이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걸 복사합니다. 복사해서, 그래서 풀어넣기 해서 보이게끔 표시를 해줍니다. 그죠? 그죠? 이거는 전면만 보이게 해가지고 이걸 다 보이게 할까요? 이래서 이걸 밑으로 내려봅니다. 어, 컨트롤 잡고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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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자, 이렇게 되니까 어떻게 되십니까? 이렇게 회전을 시키면은 자, 여기서 또 안 보이고 있잖아요. 여기죠. 이 부분이 안 보이잖아요. 이상하죠. 그러면 이렇게 체크를 해봅니다. 이렇게 하면은 어디 부분인가를 알 수 있게 나타납니다. 자, 이 부분이죠. 이 부분. 자, 이게 안 보이고 있잖아요. 그죠? 이걸 복사 해가지고 그래서 불어넣기 합니다. 전면에 보이게 이렇게 하고, 이게 지금 겹쳐졌으니까 뒷면을 없애줘야 되겠죠. 자, 아, 다시. 자, 이걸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밑으로 다운을 시켜야 되겠죠. 이걸 컨트롤 키를 잡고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누르면은 자, 이렇게 되겠죠. 볼까요? 뒷부분이 다 보이게 됩니다. 이렇게 크게 가지고 볼까요? 자, 이걸 닫고 여기서 이 사각을 하나 대 가지고 밑으로 내려죠. 밑으로 어, 맨 뒤로 이동 해가지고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여러분이 다 보이게 됩니다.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이해가 좀 가겠습니까? 어, 즉 말해서 어, 여러분들이 에, 속성에서 전면, 후면, 전면과 후면을 이용해서 뒷부분을 보이게 해서 쓰리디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어, 장점이 있습니다. 요 선택의 전면 표시, 뒷면 표시를 잘 이용하시면 되었고, 어, 항상 여기 이걸 만들 때 이의 뒷면에 있는 요 면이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를 확인해서 복사로 해가지고 위치를 선정을 해주면은 이런 영상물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가 가셨죠? 그래서 요걸 이용해서 자료를 회전을, 요 회전을 이용해서 어, 영상물을 만들면 되겠죠. 자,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어, 여러분들이 많은 도움으로 어, 나날이 그 저희 그, 그 카페가 회원수가 증가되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하는 마음으로 있고 더욱더 열심히 노력을 해서 여러분들의 그 보람에 생각에 부합되는 그런 카페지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사각 비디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